네. 안녕하십니까, 인디애나 저입니다. 긴자로 왔습니다. 네, 아침에 출근 시간이라 옛날만큼 사람들이 많지는 않은데 그래도 중간중간에 꽤 있더라고. 아침에 지하철역에서 쿠란 읽는 시리아 친구 만나가지고 얘기도 하고, 지금은 이제 츠키지 수산시장에 잠깐 들렸다가 그다음에 친구를 잠깐 만나보러 오늘도 같이 가시죠. 네, 그래서 어제 왔던 긴자 6인데 따라서 이렇게 쭉 가면 츠키지 수산시장이 나옵니다. 네, 일본은 진짜 편한 게 이렇게 잘 부딪히지도 않고 막 되게 배려해 주진 않는데 그래도 최대한 안 부딪히려고 하니까 지하철에서도 거의 부딪히질 않더라고요. 뭐 아침길 풍경이 다 비슷한데 되게 나이 드신 분이 많더라고요. 네, 아직 여기도 정년이 보장돼서 그런지 나이 드신 분들이 출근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아침에 스벅도 엄청 바쁘네요. 네, 사람들 많네요. 아침에 너무 눈 아파가지고 오늘은 선글라스를 챙겨왔습니다. 맛집이 많다고 하는데 아침부터 사람들이 무지 많네. 뭐 사러 온지 김 사러 온 건 아닌 것 같고, 삼각김밥이 되게 유명한가 봐요. 초밥인데 한 2, 3만 원 하는데 아침부터 초밥 매니아들이 오나 봐요. 이렇게 스탠드 같이 해가지고 좋네. 한 마리인 것 같아요. 여행 오면 새벽 일찍 일어나서 <laughs> 평소에는 그러지도 않던 사람이 어디 가고 싶잖아요. 츠키지 시장이 좋은 것 같아요. 여기가 분위기가 좋네. 심심하면 아침마다 와야 될 것 같아요. 장어랑 이런 거 먹나 봐요. 여기 유명한가 봐요. 그래가지고 저 친구가 마케팅 하는데 아침부터 장어는 조금, 근데 가격이 꽤 있어요. 최소 10,000원? 별로 크진 않아요. 한 요 블락? 요 블락 정도? 들이 다 도쿄화가 돼가지고 다들 관심 없고, 그래서 뭐 춤추지 않는 이상 쳐다보지도 않고. 아니 사람들이 없는 것 같아서 카메라 켜고 크게 얘기하려고 하면 중간중간에 뛰쳐나와요. 왜냐면 어제 저기 뭐냐 그 토라몬 힐즈 갔을 때 어떤 여자애가 목소리가 되게 좋던데 한국 여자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거 보고 아 진짜 한국 사람은 에너지가 좋구나. 샐러리맨도 들어가서 봤더니 여기는 아침 먹으러 오는 데인가 봐요. 식당 하나 보다. 유튜버 하는 사람들은 이제 중간중간에 이렇게 좀 조용한 데서 입 좀 털어줘야 되고, 아니 물론 사람들한테 관심 받는 것도 좋은데 이게 약간 적당히 받아야 되거든요. 사람들 가는 데는 다 저쪽에 다 몰려 있어요. 옛날에는 좀 달랐던 것 같기도 한데 기억이 좀 가물가물해서. 김치찌개 같이 파나 봐. 냄새가 좋긴 하네. 아까 그 김치찌개 사장님이 한국 분이셨어요. 근데 여기에 츠키지에 한국 분들이 많다고 들었는데 그러네요. 네, 저쪽에 또 줄 서 있어요. 저기도 뭐 되게 유명한 데인 것 같아요. 아, 저는 줄을 못 서가지고.
와. 마케팅이 한국이랑 좀 다른 것 같아, 확실히. 이제 우니집 같은데 아침부터 매니아들이 일본 사람들이 대부분인데 저렇게 먹으러 오시나 봐요. 계란말인가 봐요. 계란말이 줄 서서 먹기. 스시, 스시. 맛있나? 가격이 바가지여가지고 살 게 없어. 아, 로손이나 가겠다. 그래서 가격이 너무 바가지여가지고 네, 딴 데 가서 먹어야 되겠어. 여기 단속도 하네요. 무슨 사회복지단체인지 청소도 하고 하네. 여기는 이제 히가시 긴자인데, 여기는 아까 전에 한국 사람도 되게 많이 가고, 네, 외국인이 되게 많은 동네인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근데 아까 오른쪽으로 가는 <laughs> 사람들이 다 한국 사람들. 제가 특이한 사람들을 구경하는 걸 좋아하는데 도쿄 와서는 거의 그런 사람들 찾기가 좀 어려워요. 아까 홈레스 처음으로 봤고, 여기서는 이상하게 행동하면 사람들이 약간 뭐 그런 것 같기도 하고. 9시 넘었는데도 출근하는 사람들 많아요. 네, 자전거 조심해야 돼요. 자전거. 일본 사람들이 어렸을 때부터 많이 걸어서 그런지 하체가 좋아. 잘 걸어. 빨라. 여기는 벨로체라는 프랜차이즈인데요. 여기가 일본 직장인들이 많이 오더라고요. 보면은 이게 아침 식사 세트인데 한 5,000원 줬나? 여기 이렇게 콘센트 책도 읽을 수 있고. 10시 반에 이제 연다고 얘기하는 것 같아요. 후배를 기다리고 있는데, 제가 태어나서 백화점 앞에서 이렇게 문 여는 걸 기다려본 적이 없어요. 이 친구가 뭐 사야 된다고 해서 기다리는데 이런 분위기구나. 오픈런 오는 줄도 아래 같은 거 이런 거.
저걸 찍어요, 저거.
어?
메뉴.
어.
저기 안 찍어도 돼요, 메뉴?
아니야. 그래서 옆에서 시끄럽다는 거 찍어놔야지. 네, 대통령이 중소기업이란 벤처 되게 잘해야 된다고 어제 뉴스에서 난리치던데. 아마 일본에서 만든 컨벤션홀 중에 가장 큰 것 같아요. 제일 새 거이기도 하고 엄청 크네요, 규모. 벌써. 이게 A, B, C 홀 요렇게 D까지 해서 E까지 있고 엄청 이제 다 보고 이제 국회의사당 한번 가볼까 생각합니다. 어제 지났던 그 명품 거리죠. 저쪽에 이제 그 내각이랑 국회의사당이랑 다 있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저쪽을 한번 가볼까. 날씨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저런 게 이제 종합정부청사라고 해서 우리나라 그 종합청사랑 비슷한 거고요. 그 너머가 이제 국회의사당이 있고 저쪽 이제 아래쪽에 그 총리 관저가 있다고 하네요. 여기는 옛날에 한 번도 안 와봐가지고. 이제 천왕궁 쪽이니까 여기서 옛날에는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보고하고 했겠죠. 야, 근데 저 위에 안테나인지 모르겠는데 저게 되게 인상적이네요. <laughs> 외계인과 통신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쪽 이렇게 문으로, 예, 여기는 외통문이랑 지나갈 수 있나 봐요. 이건 되게 비슷하게 만든 것 같아. 여기만 이렇게 지나갈 수 있게 해놨구나. 근데 저 성벽 넘어가기가 쉬울 것 같은데. 근데 여기에 진짜 야, 달리기는 좋아하는 사람들 좋아하겠다. 사이클도 갈 수 있더라고요. 뛰는 사람들 엄청 많아요. 도쿄 살면 맨날 뛸 것 같아요. 여기서. 코스가 진짜 코스가 짱 좋아. 저기가 이제 천왕궁의 서쪽 해가지고 한조문입니다. 저기 국립극장도 있고요. 아, 근데 가도 뭐 특별하게 없고, 저는 국회의사당이랑 총리관저를 보고 싶어서 아카사카 쪽으로 빠지겠습니다. 일본 드라마에서 보던 국회의사당이 저건가? 아, 왔던 것 같아요. 여기는 기억이 나네요. 뭐 일본 드라마에서, 아, 여기까지 좀 조용하네. 일본의 드라마 유명한 중에 히어로나 뭐 변호사 나오거나 이런 법조 관련된 거 하면 이 길 많이 나와요. 이 배경으로. 그래서 저쪽에 이제 국회의사당의 참의원, 여기는 상하의원이잖아요. 네. 그래서 같이 있는 그런 곳입니다. 국회가 있고 저쪽에 이제 국회 도서관이 있는데, 국회 치고는 경비가 그렇게 삼엄하거나 그러진 않은 것 같아요. 외국 애들 좀 많이 다니는 것 같고. 버스. 그래도 우리나라 국회는 약간 여의도에 사람이랑 빌딩 많은데 다 이렇게 해놨는데, 여기는 진짜 딴 데 가면 사람 너무 많고, 여기 국회 쪽은 또 되게 조용하고 좋아요. 이쪽으로 가면 이제 대사관이 많고, 저 노르웨이 대사관도 보이네요. 이쪽으로 가면 내각 그쪽으로 가서 이렇게 쭉 가다 보면 이제 총리 관저가 나오거든요. 그 다음에 넘어가면 이제 아카사카 길이, 여기 은행도 그러고 참 이뻐요. 기자회관이고, 이쪽으로 가면 이제 총리 관저라고 합니다. 근데 저기부터는 이제 막아놨네요. 아, 경찰이 친절하네요. 저기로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도 된대요. 그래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쪽에 경비가 너무 많아가지고, 네, 무서워가지고 찍지 못했어요. 그래서 이쪽이 이제 총리 관저인 것 같고, 여기는 이제 길은 갈 수 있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다행이네요. 대나무가 이렇게 멋있게 경찰들이 <laughs> 목도 같은 거 들고 있거든요. 그냥 때릴까봐. 요거는 이제 국회의원 회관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여기는 아카사카에서 어쩐지 사람들이 다 돌아가더라고요. 이렇게 돌아가는데 한번 물어봤어요. 괜찮은지. 그랬더니 괜찮다고 해서 저 옆에 이렇게 높은 빌딩들이 있어요. 의미가 있나.
저기 이제 총리 관저거든요. 근데 엄청 큰데 여기 빌딩이 더 큰 게 있어요. 우리나라는 말이 안 될 텐데. 사람들이 다 에스컬레이터 타고 여기 올라가더라고요. 지나가다 사람들이 여기 보고 인사도 해가지고 뭔가 했더니 여기가 이제 히에 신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한번 가볼게요. 은행나무를 되게 신성시 하시나 봐요. 히메 신사라고 합니다. 여기도 꽤 유명하다고 들었는데 여기 좋은 자리, 약간 봉은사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저는 이쪽 출입구에 들어갔는데 저쪽에도 있나 봐요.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멋있네요. 굉장히 전통적이고 프루덴셜입니다. 분들이 뭐 믿음이 없다 그러는데 굉장히 이런 전통적인 거랑 지방령, 뭐 정신적 이런 거에 대해서는 열망이 아시아권에서도 중국 사람만큼이나 많은 것 같아요. 카사카입니다. 예, 옛날엔 더 화려했던 것 같기도 한데 지금은 조용하네요. 쪽은 예, 렌트가 엄청 비싸네요. 뭐 싼 게 한 14만 원이니까 한 100만 원 정도? 120만 원? 비싼 거는 뭐 한 400만 원 되고 이러네요. 그래서 시부야로 왔습니다. 아, 사람들이, 서울 사람들 똑같아. 지하철 탈 때 비키지도 않고 젊은 친구도 많고 뭐 외국인도 많고 힙하고 하니까 별로 신경 안 써서 좋은 것 같아요. 좀 시원해서 좋네요. 밖에 나오니까 좀 괜찮은 라인이라고 해서 이것도 옛날에 없었죠. 이것도 새로 생긴 겁니다. 아, 신기해요. 아무튼 뭐 하네. 이렇게. 예, 동쪽의 시작점이죠. 그러니까 이제 시부야 강이죠. 아, 물이 되게 많이 빠진 것 같기도 하고. 여기는 3층인데 장사가 잘 되는 것 같지는 않아요. 되게 잘 해놨는데. 그 스타트업 캠퍼스가 있다고 하네요. 유튜버이기 때문에 찾아왔죠. 멋있네요. 시부야는 더 복잡해진 것 같아. 나중에는 여기 막 우주선 날아다닐 것 같아. 때는 이 뭐냐 스트림 이런 게 너무 없었는데 그게 너무 많아지니까 제가 딴 데로 나왔어요. 저는 너무 복잡해가지고 다시 큰 길에서 스크램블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훨씬 낫네요. 사람들 진짜 많아요. 중국 사람들 시부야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제 좀 알 것 같아요. 여기 다 이제 새로 짓고 해가지고 하나도 없었는데. 근데 옛날만큼 많은 것 같진 않아요. 옛날은 진짜 이렇게 부딪힐 정도여가지고 예, 이 정도야 뭐. 오늘 금요일인데도 뭐.
진짜 오랜만이다. 옛날에 진짜 이게 유명해질 줄 몰랐는데 생각 없이 막 걷던 것 같아요. 저기 이제 카페에서 찍는 애들은 저기서 막 찍어주고 한대요. 그래가지고 요게 두 개가 옛날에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요거 생기면서 이 스카이라인이 확 느낌이 바뀐 것 같아요. 예, 확실히 이것 때문에 유동인구도 늘어난 것 같기도 하고. 신기한 게 20년 전만 해도 그때는 약간 갸루컷이랑 이렇게 애들이 다 염색을 했단 말이에요, 일본 애들이. 그런데 지금은 애들이 한국 스타일로 하고 다녀요. 아까 그 춤추는 애들도 그랬지만 이것도 한국이 유행이 될 수가 있구나, 일본에서도. 그런 생각이 들어요. 도 지나고 했으니까 이제 새로운 세대 애들이 한번 와가지고 또 경험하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극장이 있고 이렇게 한 바퀴 돌면 되거든요. 저 유니클로 큰 거 있고 하니까. 예, 유니클로는 이제 다 바뀐 것 같아요. 많이 다녔던 시부야 골목길인데 이렇게 넘어가면 타워레코드 쪽으로 갔던 것 같은데 진짜 우연치 않게 왔는데 옛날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시부야 애들은 좀 더 얌전해지고 한국 스타일이 되게 멋있어진 것 같기도 하고. 요것도 퀄코라고 이것도 없던 거였거든요. 그래서 모르겠어요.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예, 신바시 갔을 때 그 봤던 그룹인데 여기 시부야 와서 또 봤어요. 아, 너무 웃기다. 야, 남들이 보면 제가 오타쿠인 줄 알겠어요. 야, 어떻게 이런 우연이 있나? 아니, 이 아저씨를 어제 기억하거든요. 근데 신기하네. 케이팝 그게 궁금해가지고요. 세븐틴, BTS, 뭐 보이프렌드, 르세라핌, 뉴진스, 그러니까 엔하이픈, 투마로, 잔망루피, 얘는 왜 있지? 네. 투마로, 투마로, 투게더. 사람도 너무 많고 이거 잘 찾아가야 돼. 이거를 <laughs> 긴자 찾는데, 예, 입구가 다 달라가지고요. 지나다니는 도시락 가방 이빠이 샀어요. 도쿄 와서 이렇게 경찰 다 뜬 거 처음 봤어요. 무슨 사고가 크게 났네. 차 사고 났네, 차 사고. 차 사고 났네. 야, 도쿄에서 차 사고 나네.
엄청 금요일이어가지고 술 마시는 사람들 많고, 몰랐는데 여자들 나오는 술집 그런 거 프로모션 홍보하려고 나와 있더라고. 라이프 가서 술이랑 좀 샀는데 여기 주말 되니까 한국 사람 엄청 들어왔더라고. 여기 많이 먹더라고. 아사쿠사 뷰. 첫날 왔을 때는 좀 아사쿠사가 후졌다고 생각했는데 딴 데 돌아다니니까 저기 시부야는 다시는 못 가겠어. 너무 밥 먹을 데도 없고, 여기도 되게 유명한 집도 있고 호텔도 좋고 가성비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자기가 먹고 싶은 데 다 갈 수 있고. 우리나라도 사건 사고가 없는 편인데 일본은 진짜 없나 봐요. 그러니까 아직도 사건 처리하고 있어. 예. 집에를 안 가. 와, 대박이다. 경찰차도 되게 막 반짝반짝하게.
長くなってしまうと思うのですが。